네, 안녕하세요. 레너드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일꾼 가스 빨리 넣을 때 팁? 아무튼, <laughs> 씨발. 예, 일꾼 가스 빨리 넣을 때 팁. 말이 안 되는데? 아무튼 일꾼을 가스에 빨리 넣는 방법, 넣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부대가 몇 마리입니까? 12마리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마리죠. 무조건 한 부대는 12마리예요. 한 부대는 12마리. 자, 가스를 빨리 빨리 넣는 방법은, 자, 이 가스 4개에 3마리씩이죠. 아, 가스 1개에 3마리씩이죠. 하나, 둘, 셋, 4개. 4개의 가스에 총 12마리 들어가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클릭하고 3마리 빼고, 클릭하고 3마리 빼고, 클릭하고 3마리 빼고. 자, 뺄 때는 클릭을 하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3마리 빼는 거예요. 왼쪽 누르는 거예요, 왼쪽. Shift 누르고 왼쪽 누르면 빠져요. Shift 누르고 왼쪽 누르면 빠집니다. Shift 누르고 왼쪽 누르면 빠져요. 보이시죠? 자, 보여드릴게요. Shift 누르고 빼고 빼고 빼고. 이렇게 하면 이제 다 3마리 3마리씩 다 들어간 거죠. 3마리 3마리씩 가스 4개 다 들어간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 굉장히 힘들죠, 님들. 초보분들이 넣을 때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12마리를 컨트롤 1, 컨트롤 1, 컨트롤 1 눌러갖고 부대 지정 1번으로 만듭니다. 그럼 12마리가 1번으로 돼 있겠죠? 그럼 여기서 Shift 누르고 3마리 빼고, Shift 누르고 3마리 빼고 컨트롤 2 눌러요. 그러면 1번, 2번. 오케이? 1번에는 12마리, 2번에는 9마리죠. 자, 여기서 3마리 더 빼요. Shift 누르고 3마리 더 빼요. 3마리 더 빼고 컨트롤 3. 그러면은 1, 2, 3 됐죠? 12마리, 9마리, 6마리. 오케이? 아시겠죠? 여기서 이제 Shift 누르고 3마리 더 빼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컨트롤 4번. 그러면은 1번은 12마리, 2번은 9마리, 3번은 6마리, 4번은 3마리예요. 그러면은 1, 2, 3, 4죠? 아까 가스 여기까지였으니까 여기서부터 가스 넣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자, 1번, 2번, 3번, 4번 하면은 별거 필요 없어요. 빼고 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다 빼갖고 부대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막 번거로운 게 없어지죠. <clears throat> 첫 번째로 알려드렸던 거는 한 부대에 클릭해서 3마리씩 빼는 방법. 클릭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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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마리 빼고 클릭하고 3마리 빼고 클릭하고 3마리 빼고 3마리 클릭하고 3마리 빼고, 클릭하고 3마리 빼고, 클릭하고 3마리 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이거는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clears throat> 차라리 1번, 2번, 3번, 4번. 그러면 1, 2, 3, 4. 이게 가장 편해요. 님들. 이렇게 하고 1, 아이고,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2, 9, 4, 6, 3, 12, 9, 6, 3, 12, 9, 6, 3. 아시겠죠? 가스 넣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가스 넣는 거 굉장히 어렵지 않아요. 쉬워요. 가스 금방금방 넣습니다. 자, 여기 이제 가스 2개 넣어야 돼요. 그러면 6마리, 6마리 시프트를 뺀 다음에 클릭하고 3마리 빼서 일로 보내면은 가스가 나눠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어렵지 않습니다. 가스 넣을 때 가장 빠르게 넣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